감홍.
이거 어때요?
이건 괜찮은데, 괜찮이 양이 너무 조금이야.
네. 어, 아, 이거 양이 이거밖에 안 돼요?
예. 그렇게까지는 마음에 썩 들지는 않아요. 좀 더 있어야 돼. <clears throat>
음.
여기서 좀 더 이 정도 색깔이 나와야 돼.
어,
요런 걸로.
아, 색깔이요?
이제 이게 마음에 들면은 이제 당도기로 와서 찍어 보는 거예요.
어,
괜찮아, 여기
다음에 좋은 거 나오면 내가 전화할게. 오늘은 감홍 올랐어. 뭐가 아무도 없어가지고 올랐어.
서울도 감홍이 많이 떨어졌어.
아,
20kg 안동께 올라오는 게 10만 원이야. 10만 원, 10만 원.
많이 내렸구나.
많이 내렸어.
이거는 많이 올랐어.
그러니까
왜요?
가자고.
아, 물건이 없나요?
마음에 드는 게 없어. 물건도 없고 이제 그 가격 대비, 그리고 아직 부사가 빨라요, 빨라.
음, 음, 어,
좀 더 있어야 돼. 그리고 감홍값은 좀 떨어졌는데 여기는 아직 비싸네.
음,
10kg에 5만 몇천 원이면 중개 수수료 한 2,000원 주고 나면은 6만 원이면 그러면 20kg를 하면은 12만 원인데 아직 비싸요.
음.
완벽하게 관광이라고.
관광이요?
관광, 관광.
아, <laughs> 왜 관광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?
물건을 오늘 못 사니까.
아, 음,
여기는 경매장 치고 규모가 작아요.
음,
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물건들은 많이 나오지 않고 또 나와도 비싸.
음. 비싸면 또 안 되는 거구나.
안 되지. 그럼 바로 여기까지 내려와.
아니, 좋아도 상품이.
저 너무 비싸면 안 되지.
아, 상품이 좋아도 비싸면 마진이 안 남으니까.
에, 안 되지. 아이, 그럼 서울서 사지 말라 여기까지 오겠지.
어,
좋으면서 사야지. 그러니까 아무나 못한다는 얘기요.
어,
과일은 요리를 해 먹는 게 아니고 그냥 먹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맛이 없으면은 잘 안 먹어요, 사람들이.
음. 아, 그렇네요.
그럼 예를 들어 야채 같은 거는 요리를 해 먹으면 되지만 이거 과일은 바로 이렇게 깎아서 먹는 거기 때문에 맛있어야 돼.
음, 음. 아. 사장님 언제 쉬세요?
아, 지금 쉬잖아. 딴 사람 어떻게 쉬? 이렇게 쉬는 게 쉬는 거지.
아, 네.
즐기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한 게 이게 쉬는 거 아니야?
아, 이게 쉬는 거예요?
네, 쉬는 거잖아. 이걸 일한다고 생각하면 힘들잖아. 근데 쉬잖아. 아, 관광지에 보면 경치를 이렇게 잘 볼 수 있어요? 없잖아.
아,
쉬잖아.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.
좀 더 있어야 따야 돼.
마음에 안 드세요?
요건 조금 낫네.
어,
그래도 아직 이게 우리 말하면 뺀질이 사과는 안 돼.
어,
보통이라는 거 안 좋다는 거 하면 말하는 거. 갑시다. 오늘은 안 돼. <laughs> 예.
아, 그냥 가요? 아니, 그러면은 오늘 뭐, 세 군데 들리셨잖아요.
예,
그럼 아무것도 뭐 수확이 없으신데 괜찮아요?
예, 괜찮아요. 장사의 노하우라 이런 뭐 특별한 게 없고 정말 어떻게 좋은 물건을 내가 잘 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거를 잘 내가 찾아가서 장사하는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.
음.
이런 뭐 수백 장, 수천 장 있는데 여기 그냥 대충 실어다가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안 돼. 그러면 이건 다 어디로 가냐 이런 생각은 안 들어.
음. 다 어디로 갈까요?
또 그런 또 소비층이 있다고 또 막 저렴하게 팔리고 이런 곳이. 그러니까 과일 장사를 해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좋다고 하는 거는 상위 5%밖에 안 돼요. 많지 않아요.
아, 그러면 그 좋은 상위 5%를 찾아다니시는 거예요?
그렇지. 그걸 맞아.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상위 5% 찾아다니.
아, 물건을 못 사가시면 팔 물건들이 없을 수도 있지 않아요?
그러니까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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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가지고 좀 저장을 해놔요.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없을 때는 저장했던 것도 팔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일정한 그 수준의 물건을 공급하기 위해서 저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장 창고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.
어, 근데 과일은 저장 그 해놔도 신선도가 안 떨어지나요?
이게 저장 기술이 발달하고 또 요새는 저장 기계들이 좋아가지고 상당히 오래, 오래 저장이 돼요.
음,
신선도가 안 떨어지고 오래 저장이 돼요. 그리고 이 부사 같은 사과 같은 경우는 사실 가을에 한 번 따갖고 저장해 1년 내내 먹는 거예요.
음,
이 때문에 좋은 거를 사가지고 저장해 놓고 계속 장사를 하다가 또 이제 좋은 게 나오면 또 사서 저장하고 그러면서 계속 좋은 품질의 사과를 계속 유지해야 돼요. 이게 중요한 거죠.
그것도 하나의 또 노하우네요.
그럼요. 어느 순간에는 내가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좋은 물건이 없을 때가 있는 거예요.
그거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것도 기술이네요.
예, 예. 그래, 그게 이제 좀, 그래, 예, 안 그래요.
어, 무조건 파는 게 아니라
직업이라는 게, 자기가 어느 걸 오래 하다 보면은 그 나름의 그 직업에 대한 그 노하우를 쌓게 되는 거예요.
어쨌든 좋은 물건은 또 소비자들이 그 이제 아니까 먹어보고 그게 또 단골 손님이 되는 거니까.
이게 간단해. 우리가 좋은 건물 아파트 그런 데 살잖아요.
음.
그러면 좋은 건물을 짓기 위해서 그 사람들 이제 뭐 물론 돈을 내고 좋은 아파트에 앉아서 있지만 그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 기술자들은 얼마나 각고의 노력을 했겠어요. 마찬가지요. 소비자들이 돈을 내긴 내지만 맛있는 과일을 사 먹긴 하지만 그거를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파는 거, 상당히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.
오늘 제 얘기가 재밌고 좋았다면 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